진짜 공사가 끝났나? 조용하니. 저 오늘은 백신을 맞아요. 백신 맞고 설레. 떨려. 두 번 맞아야 배지 받는 거죠. 백신 맞기 전에 고기 먹으면 좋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제 혼자서 고기를 구워 먹었거든요. 계속 안 먹던 고기를 먹어가지고 배탈 났어요. 백신 맞아도 되나? 걱정. <laughs> 아프기 싫어. 저는 오늘 화이자 맞아요. 다 배탈 날까봐 치킨도 안 먹었던 건데 이제 고기도 자제해야 되나? <laughs> 고기 먹고 좀 안색이 좋아진 것 같은데 근데? 아닌가? 평소보다 좀 다크가 없지 않아요? 솔직히 다크서클이라고 하는 거 좀 억울하다. 이 정도가 다크서클이고 여기는 그냥 저 살이 없는 거예요. 얼굴에 이렇게 살이 많은데 눈 밑에만 살이 없어. 아기나 물 빨리 마셔야지. 저씨 쌓여있는 물통 어쩔 거냐고. 어, 오빠. 친오빠 얼굴이 보이네. <laughs> 네. 이따가 약 맞으러 갈 때 영상을 좀 찍을까? 병원에서 찍는 건 조금 부끄러운데. 접시 예쁘다.
오, 오, 오. 여기도 펴줘. 맛있겠다.
오, 맛있겠다.
여러분, 저 백신 맞고 왔어요. 백신 맞았어요. 여기. 이렇게. 귀여운 스티커를 붙여주셨어. 애기들이 많이 가는 병원인가 봐요. 아니, 아직은 괜찮거든요? 배탈 난 게 더 아파요. 이럴 수가 있나? 그리고 딱 그 병원 가는 길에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툭 치길래 뭐야 이러고 봤는데 그 동네에 사는 친구를 거기서 만나가지고 백신 맞고 20분 동안 그 친구가 또 기다려줘서 기다렸다가 그 확인증 같은 거 받고 밥 먹고 왔습니다. 샤로수길에서 빠레뜨한남 갔어요. 짱맛, 존맛. 거기 파스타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저 원래 파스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. 약간 그 시그니처 파스타 같은 거. 그러면 여러분 경과를 좀 보겠습니다. 안녕. 저 이거 샀어요. 보실래요? 귀엽죠? 엄청 커요. 약간 이런 가오리피 진짜 오랜만인데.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켰어요. 백신 맞아서 아픈 게 아니라 어제 고기를 잘 못 먹어가지고 배탈이 나서 아프네. <laughs> 시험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본인의 최적의 컨디션일 때, 그럴 때 백신을 맞는 것 같아요. 잤지?
화장실 갔다 왔는데요.
아닌데, 잔 것 같은데.
화장실 갔다 왔는데요.
배 아파.
많이 아파?
<laughs>
<laughs> 왜? 지금이야?
아프.
아니야, 얼마나 아픈데.
자기가 주먹으로 때린 것 같이 아파.
그런 경험이 없는데.
<laughs> 자기가 팔꿈치로 때린 것처럼 아파.
그거는 경험이 있어.
<laughs> 나쁜 놈이네. 굿모닝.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. 와, 팔이 열도 좀 나고 좀 부었거든요. 지금 주사 바늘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그냥 팔이 되게 아파요. 누가 이렇게 진짜 세게 이렇게 때린 것 같아요. 오늘은 드라이 샴푸를 이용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지금 이런 행동은 별로 살짝 살짝 아픈데 이것도 봐요. 습관적인 왼손잡이는 다 왼손을 쓰거든요. 이거 봐요. 예쁘죠? <laughs> 타이레놀과 소화제를 챙깁니다. <laughs> 곧 보내줄 때가 된 UV 픽스. 뽀숑 하게 해주면 끝. 바이바이. 수진님 1차만 맞았죠?
응.
2차 언제예요?
14일.
곧이네?
응.
되게 일찍 맞았구나. 잔여 백신 잡은 거.
네, 운 좋게 잡았는데.
독감 주사도 원래 이렇게 아픈가?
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손도 못 대겠어. 그리고 지금 살짝 내가 어제부터 막 얼굴에 좀 약간 마비되는 것 같다 했거든?
어, 어.
여기가 지금 약간 얼굴도 계속 좀 이쪽이 부어.
음. 어, 일찍, 그치, 어려.
월요일 인기가 없더라. <laughs>
근데 나도 화요일이에요. <laughs> 나 2차잖아. 나 왠지 알아 누울 것 같은데. 난 1차 받고도 다음날 누워있었는데.
그래, 2차가 더 아팠대. 연차를 하루 써요.
제가 연락이 없으면.
이번 주에 제주도 영상 올릴 거야.
응? 열일하네.
응.
거의 일주일에 한 번은 올리는 것 같네요.
응. 벌써 한 달 됐어요. 다시 안 지.
대박이다.
백신 접종 3일차. 살짝 잘 안 보이는데 조금 약간 멍처럼 들긴 했는데 괜찮아요. 그렇게 막 아프지 않아요. 아, 저 백신 1차 맞고 괜찮았어요 라고 하니까 다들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? 화이자는 2차가 아프대. <laughs> 걱정을 해주면서 계속 다음은 더 아플 거야 라는 이런 약간 미적지근함을 남겨주는데 6주 뒤니까 6주 뒤에 또 2차 후기도 꼭 남겨놓을게요. 6주 뒤면 괜찮나?